안녕하세요, 포켓단입니다. 다들 하이클래스 이엑스 리셋 잘 되셨나요? 이번 영상은 신규 복귀 유저분들이 하이클래스 이엑스 팩을 개봉하고 이 팩만으로 구성할 수 있는 decklist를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덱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먼저 피카츄 이엑스 덱입니다. 피카츄는 최강의 유전자 카드로 벤치의 포켓몬 수만큼 데미지가 올라가는 포켓몬입니다. 적은 에너지만큼 빠른 공격이 가능한 덱인데, 어, 성공이라면은 제라오라를 벤치에 꺼내면서 그 제라오라의 특성으로 에너지를 만들고 이제 성공의 두 번째 턴에 엘레멘탈 가라르기를 사용해서 피카츄에게 에너지를 옮기면서 바로 공격을 할 수 있는 패턴입니다. 상대가 만약 이엑스 포켓몬을 위주라면은 이엑스 포켓몬에게 데미지를 받지 않는 춤추새를 이용하여 경기를 운영합니다. 현재 메타가 스이쿤 이엑스라는 포켓몬이 많은 영향을 가지고 있는데 번개 타입의 피카츄를 이용하여 이 덱을 상대해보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춤추새 카푸꼬꼬꼬 이엑스 덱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춤추새를 베이스로 카푸꼬꼬꼬 이엑스와 함께 플레이하는 덱입니다. 카푸꼬꼬꼬는 일 에너지에 에너지를 boosting하는 능력과 삼 에너지에 구십이라는 데미지를 가진 포켓몬인데, 이 데미지 또한 스이쿤을 상대로 약점을 계산한다면 첫 번째는 사십의 데미지, 두 번째는 백십, 총 백오십 데미지를 두 턴에 걸쳐서 줄 수 있습니다. 피카츄와 마찬가지로 빠른 템포를 움직이는 덱이고 포켓몬이 적은 만큼 다양한 trainers 카드들과 조합하여 경기를 이끌어갑니다. 다음은 솔가레오 이엑스 덱입니다. 이 에너지에 백이십이라는 강력한 데미지 기술을 가지고 있고 특성으로 자유롭게 벤치에서 배틀필드로 나갈 수 있는 덱입니다. 이상한 사탕 아이템을 이용하여 빠르게 진화하면서 그 특성으로 배틀필드로 이동하여 데미지 레이스를 유리하게 이끌어갑니다. 솔가레오가 빠르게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자신의 손패를 맞추는 것을 중점을 두어야 하는데, 이브이에 진화친 님피아 이엑스는 진화시 특성으로 드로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서포트, 박사연구가 간접적으로 내장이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을 가져갑니다. 솔가레오가 이진화 포켓몬이다 보니 서포트 닐리에로 체력 또한 회복하면서 운영이 됩니다. 다음은 리자몽 이엑스 덱입니다. 현재 포켓에서 가장 높은 데미지를 가진 포켓몬 중 하나로 일 에너지 기술로 에너지를 채워주고 다음 턴부터 계속 백오십 이상의 데미지를 넣는, 어떻게 보면 단순하면서 좀 강력한 움직이는 덱입니다. 솔가레오와 마찬가지로 리자몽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이 님피아 이엑스를 이용하는 덱이며, 현재 포켓에서는 백오십이라는 데미지를 견디는 포켓몬이 좀 적다 보니 한방 한방이 경기를 주도하는 덱입니다. 다음은 에브이엑스 님피아 이엑스 덱입니다. 님피아의 드로우 능력, 에브이의 회복력을 이용한 덱입니다. 서포트만 하던 님피아가 에브이와 함께 공격까지 가능하며 드로우와 회복으로 인해 데미지 레이스에서 많은 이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타이밍에 맞춰서 이브이 가방까지 이용하여 회복이나 데미지를 올려 승기를 잡아봅시다.
다음은 메시붕 이엑스 덱입니다. 울트라비스트가 주축인 덱으로 풀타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페르코체로 초반에 상대 배틀필드와 벤치 포켓몬에게 데미지를 누적시키고 메시붕의 백피트로 마무리하는 덱입니다. 철화구야의 특성을 이용하여 후퇴 에너지 없이 벤치와 배틀필드 이동을 하고 상대가 포인트를 가져갔다면 서포트 루자미노를 이용하여 trash에서 에너지를 boosting해서 후속 공격수를 쉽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풀타입 포켓몬이 주력이다 보니 서포트 미나까지 사용해서 회복력까지 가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다크라이 이엑스, 기라티나 이엑스 덱입니다. 줄여서 다크기라로 불리는 이 덱은 등장 당시부터 지금까지 일 티어 자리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크라이 특성을 이용하여 상대 포켓몬에게 데미지를 누적시키면서 기라티나의 특성을 이용하여 자기 자신에게 에너지를 boosting, 서로의 포켓몬이 거의 동시에 에너지가 완성되기 때문에 동시에 강력한 두 공격수가 완성이 됩니다. 이 덱은 간단하면서 어려울 수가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는 포켓몬을 회복시키고 레드카드나 마스를 이용하여 상대를 방해하고 또 기라티나가 완성되지 않았지만은 바로 다크라이가 공격 가는 등 상황에 맞는 판단을 하여 전체적인 경기 흐름을 읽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 덱을 잘 알면 알수록 경기 운영이 편합니다. 네, 이거를 하이클래스 이엑스팩에서 초보자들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덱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물론 다른 팩에서 나오는 트레이너스나 포켓몬을 이용한다면 더 다양한 덱이 나오지만 이번에는 하이클래스 이엑스팩만 다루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